지금 한쪽이 계속 비고 있어요. 예. 외곽이 비고 있고.
아, 아, 윤세빈에게 많이 붙습니다, 이제는.
야, 근데 이렇게, 야!
윤세빈, 너네들이 세 명 붙어도 나는 넣을 수 있다.
야, 이게, 예, 진짜 막,
야, 정말 엄청난 동안의 킬러.
예, 양치기처럼.
엄주학. 아, 윤세빈.
야!
윤세빈 선수가 이 팀 득점에 사 할을 한다 그래도 과언이 아니에요. 놓쳤어요, 윤세빈을.
굉장히 잘합니다. 이, 와, 여기서도 패스가, 야!
나이스, 열렸어요. 너무 열렸는데 이거. 아, 수비 어떻게 된 거죠? 윤세빈이 에이스인데 아까부터 윤세빈을 너무 놓치네요.
네.
야, 윤세빈 베이스 삼 점 깔끔합니다.
윤세빈 선수. 아니, 근데 요즘,
윤세빈 선수 득점력만큼은 기가 막힌 선수입니다.
네. 이성훈 선수가 끌고, 아, 저렇게 끌면 안 돼요.
굉장히 잘생겼고 농구도 잘하는 윤세빈의 삼 점이 들어갔고, 다시 한번 윤세빈, 다시 한번 박천일, 윤세빈, 그렇죠.
끌면 안 돼요. 야,
이 윤세빈을 놓쳐서는 오늘 저스트 슛에게는 미래가 없습니다. 볼은 이 얇은 로테이션으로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.
넣었다.
야, 윤세빈의 저 웃으면서 던지는 슛은 기가 막힙니다. 야, 윤세빈 잘하네요.
아, 잘생겼습니다, 진짜.
모닥불의 공격.
윤세빈 선수랑
미들슛. 야, 그러니까 윤세빈은 그냥
박찬희 선수한테 삼 점을 주면 안 돼요. 네.
예, 지금 거의 뭐 모닥불에 아, 완벽한 에이스입니다. 수비가 좋아요.
수비가, 네, 진짜 좋습니다. 수비도 좋고,
잘 따라가죠. 잘 따라가죠.
이거를 좀 빼줬으면 어땠을까.
아, 빼줬으면 어땠을까? 개소리 하지 마라. 내가 넣는다.
네, 진짜, 야.
죄송합니다. 너무 하이에서 볼을 끌었어요, 한영수가.
네, 엄주학 선수가 수비가 너무 좋아요.
윤세빈. 이야, 윤세빈.
아, 또 금방 따라왔습니다, 이게.
역시 윤세빈이에요.
네.
그러니까 윤세빈 선수가 오늘 거의 뭐 점수 칠 점 차 되는 거였거든요. 마지막 희망을 살립니다.
전예진님께서 힘내자 할 수 있다. 네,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분, 아,
윤세빈! 아! 윤세빈을 왜 놔뒀을까요? 왜 윤세빈에게 맨투맨을 붙이지 않는 걸까요? 윤세빈에게 도대체 몇 실점을 했을까요?
네, 할 수 있습니다. 할 수.